안녕하세요. 이번에는 소련 팔 티어 중형전차 T-44 떼사사의 남부 해안에서의 팔 티어 매칭입니다. 예전에 공략글에서도 얘기했다시피 남부, 남부 해안은 이제 남팀이 구 번, 영 번 라인과 중앙의 이에프 라인, 이에프 육, 칠 번 라인의 연계 활동을 성공시키면은 남팀이 승리하는 것이고, 그걸 방해하면은 북팀이 승리하는 겁니다.
전차 기동.
그 상대방의 중형전차가 적은 픽이란 적은 조합인 걸 고려를 해서 처음에 좀 과감하게 위치를 잡아봤습니다. 위치 같은 경우에는 지금 아군 떼우사 first prototype이 있는 위치에서의 백업이 있어야 활용이 가능한 위치인데요. 상대방 사공이와 레베가 내려오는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. 그 사이 아군 육은 이에프 제로 위치에 가서 사공이와 레베에 대한 사선을 확보를 했고요. 자리를 잡았으니 제가 스팟을 띄워줘야 아군들이 쏠 수 있겠죠.
도탄됐습니다. 목표물 고정 완료.
그러는 한편 아군 킹타이거가 나와서 뒤 사공이와 로로와 교전하게 됩니다.
목표물 고정 해제.
근데 이 앞에 중앙길을 보면은 부서진 엄폐물이 몇 개 있긴 하지만 부서지긴 하지만 엄폐물이 더 있어서 이렇게 돌아서 상대방 중전차들의 측면과 후면을 노립니다.
교전 허가 바랍니다. 제대로 맞췄습니다. 조준 취소.
이렇게 되면은
관통 성공.
이 두 대의 중전차는 사선이 갈리게 되어 어느 한쪽으로 오면 반대쪽에서 때리고 반대쪽으로 오면 또 다른 쪽에서 때리게 됩니다.
제대로 맞췄습니다.
라인전을 하면서 굉장히 짜증날 수밖에 없는 상황인 거죠.
맞췄습니다.
이렇게 중요한 위치를 잡고
관통 성공.
한 발 한 발 데미지를 내주기며 이 둘을 괴롭힙니다.
적 파괴 확인.
이 위치가 사실 남팀에 있어서 꼭 필요한 위치지만 적절한 백업이 없으면 이렇게 개죽음을 당할 수 있는 위험한 위치이기도 합니다.
여기서는 전적으로 남팀에 있어서는 이 레베아 사오공이가 던졌다라는 표현보다는 이제 저쪽의 아군들이 레베아 사오공이가 기대하는 플레이를 해주지 못했다라는 말이 맞습니다.
젠장 튕겼습니다. 맞췄습니다. 흠집도 안 났습니다.
그리고 이제 볼탄으로 팔십팔 엔티의 이제 하단부를 계속 한 발씩 데미지를 누적시키면서
제대로 맞췄습니다. 관통 성공.
파괴를 하고요.
호수 부상. 젠장 튕겼습니다. 맞췄습니다.
이제 전방에 아이에스 식스도 이제 사선을 교란시키면서 잡는 모습을 보실 수 있을 겁니다.
관통 실패.
정리하자면은 결국엔 맵 리딩과 상황 판단 뭐 이런 걸 올바르게 하면은 적을 쉽게 싸먹을 수 있다, 이 정도입니다.
제대로 한 방 먹였습니다. 시원하게 뚫었습니다.